까지.
네.
됐지? 삼 문단부터
네.
간다. 준비됐지? 아, 추상회화, 추상회화. 시작.
어, 추상회화는요, 구체적인 대상이 자체가 없는 거예요.
어, 어, 음,
그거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첫 번째는 신조형주의고, 두 번째는 추상 표현주의예요.
음, 음,
그 첫 번째 거는 단순한 색과 꼿꼿한 지성과
음, 음. 맞아. 감정은?
최대한 줄여서 하는 거예요.
다음.
그리고 두 번째 거는
아, 음.
강렬한, 강렬한 색과 부드러운 곡선과 감정을 넣은 거래요.
추상표현주의는? 음, 어, 다음. 현재는?
오브젝트?
오브제.
<laughs> 오브젝트 미술이래요.
음, 음, 음,
그거는 그 자신의
음.